안녕하세요 첼시팬 여러분, 안크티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게임 방송을 나름 준비해봤거든요. 어, 생방송으로 하면 더 좋겠지만 어, 아직 컴퓨터가 마련이 안 됐고 다음 주쯤에 마련이 되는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진행해보고 어, 반응이 좋다 그러면 계속 계속 이어가고요. 최대한 생방송 느낌을 내서 생방송 보는 느낌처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커리어 모드를 들어갈 거고요. 이 이적, 이적 예산을 적게 했더니 이게 힘들더라고요. 이적 예산을 높게 하고, 아, 날렵한 이 턱선하며 어, 이 수염을 기르면 약간 저처럼.
보이는 것 같아서 아, 죄송합니다. 자, 이름은 저번에 어, 여러분들하고 얘기했던 것처럼 아, 킹 안크로 할게요. 안크 해놓고.
자, 일단 스쿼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쿼드를 먼저 보도록 할 건데, 야, 어, 많이 안 좋네요. 음, 일단 어, 플리식이 돌아오는 걸로 하고 이걸 라인을 좀 내리고, 지루는 내려와야죠. 타미가 올라오는 게 맞고, 사실 미드필더진 외에는 첼시는 거의 갈아야 된다는 거, 거의 갈아야 된다는 거. 그리고 많이 해보셔서 알겠지만 피파 이 시리즈에서 골키퍼 자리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부상을 잘 입지 않기 때문에 어, 바꿀 일이 크게 없습니다. 제가 화나고 바꾸지 않는 한 크게 바꿀 일이 없고요. 일단 이적 시장을 하죠. 일단 이적 시장을 해서 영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현실적인 영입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현실적인 영입. 뭐 꿈의 스쿼드를 꾸려도 좋지만 조금 현실적인 그런 팀을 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초, 산초를 보도록 하죠. 산초를 먼저 영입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초 영입이 거의 일 옵션이기 때문에 산초를 영입한 후에 그 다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적 자금이 얼마나 있죠, 저희가? 아, 이거밖에 안 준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죠. 산초를 영입을 하고 어, 왼쪽 풀백 영입하고 일단 끝내도록 할게요. 저는 어, 가장 급한 포지션만 딱 보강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협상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 이 협상을 잘해야 됩니다. 아, 이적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이커. 그러면 돌문에 좋은 추억이 있는 우리 혹시 바추아이는 어떠신지, 아, 바추아이는 어떠신지 천억에 합시다. 천억에. 딱 천억에 합시다.
야, 이 산초 하나 들어갔을 뿐인데, 어? 이 스쿼드에 산초 하나 들어갔을 뿐인데 확실히 든든해지네. 자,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산초와 칠회를 영입한 상태예요. 어, 산초와 칠회를 영입한 상태고, 어, 에메르송이 나가고 바추아이가 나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칠회이 들어와주고, 자, 지금 최전방 라인업을 보시면 이제 타미 아브라함, 풀리식, 산초가 있고요. 어, 코바치치, 캉테, 조르지뇨, 조코캉이 딱 중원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웰, 루디거, 주마, 아스필리쿠에타, 이쪽은 칠웰 하나 바뀌고 케파가 맡고 있어요. 아, 엔간하면 여기서 영입을 더 하고 싶거든요. 영입을 더 하고 싶은데, 아, 일단 가봅시다. 누가 팔릴 수 있으니까 일단 가봅시다. 자, 뭐라 그러는지 들어봅시다.
절 이적시장 명단에 올려놓으셨다니 기쁩니다. 그동안 이 클럽에서 뛰고 싶지 않은 마음이 그리 크지 않았는데 제가 다른 팀으로 옮기는 것이 모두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제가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조치를 취해주셔서 놀랍고 기쁩니다.
싸가지 뒤지게 없네. 니넨 절대 안 지켜줄 거야 내가. 아우 감독님 제발 왜 그러십니까? 이래도 모자를 파네. 어? 바로 왔어. 바로 팔아줄게. 제임스 임대, 페드로 이적 제한, 판매 합의. 진짜 쥐꽁만큼 올려줬네. 그래 가라. 어, 비아레알 괜찮지? 어, 비아레알 괜찮지? 마, 스페인에서 마무리하고 싶다 했으니까 괜찮지. 이야, 한 삼백억 정도 되는 거죠? 달러니까. 지금이 달러니까 한 삼백억, 삼백십억 정도 되는 거죠? 어, 얘네만 잘 팔려도 걸출한 센터백 하나를 더 데리고 올 수 있어요. 저는 윙, 풀백, 센터백이 보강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산초를 영입을 하고, 어, 왼쪽 풀백 영입하고 일단 끝내도록 할게요. 저는. 오케이, 판매 완료. 오케이, 페드로 합의. 페드로는 공헌한 게 있으니까 그 가격에 가라. 나쁘지 않아. 협상 결렬돼도 상관없어. 어, 되게 바쁜 칠월이네. 아, 이런 칠월이 돼야 되는데. 첼시도 이런 칠월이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주마가 이 정도면 삼천이백만 달러. 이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삼천이백만 달러. 아, 그럼 하나로 한, 요즘 하나 가치가 천이백 원 정도 한다니까 하나로 치면 삼, 삼백칠십억? 삼백팔십억? 그 정도인데 안 되지, 그 정도로. 어림도 없지. 주마 쓰고 말지. 자, 지금 얼마 모였지? 오, 이 정도면 하나 살만한데요? 어, 이 정도면 하나 살만해. 현실감이 있어야 되니까. 현실감이면 이 선수인데. 제 이적설 다룬 적이 있습니다. 여기 뜰 거예요. 일 옵션을 데리고 오고 싶거든요. 일 옵션. 아, 여기는 제가 원하는 선수가 없네요. 어, 저는 제가 원하는 선수는 딱 한 선수입니다. 소인지라고. 근데 이 선수 볼 때마다, 어, 가디언 오브 갤럭시에서 에고 역할 맡았던 그분 같아요. 그분하고 닮았어.
아, 근데 이분은 매, 매 계약마다 오시네. 독일 분데스리가 전반기 베스트를 먹었던, 어, 크리스텐슨 어떠신지. 왜 이렇게 싸? 오케이. 저는 이 현실적으로 주급 체계도 무너뜨리지 않을게요. 크게 주급 체계도 무너뜨리지 않고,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마가 스탯은 더 높네? 아, 그러나, 아, 이렇게 해놓고 오케이. 좋다, 좋다. 아, 순조롭다, 순조로워. 일단 이대로 가보죠. 뭐 첫 경기가, 어, 맨유겠죠, 맨유. 첫 경기가 맨유니까 올 시즌 기준이니까 맨유부터 해보고, 어, 맨유 상콤하게 때려 부셔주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훈련도 해줘야죠. 꽁으로 놓칠 수 없는 훈련도. 음, 바클리도 팔렸고 좋아. 아, 좋았어, 좋았어. 모든 보강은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저는 보자, 볼게요. 풀리식하고 산초가 기본 라인이고 윌리안하고 허더슨 오도이가 도와주고, 수비수가 너무 좀 부족하네. 토모리가 나가면서 수비수 하나 정도 영입을 하고, 어, 제임스가, 어, 아스필리쿠에타랑 치렐이, 어, 알론소, 최전방 공격수 바추아이가 없으니까 밋밋한 선수 하나하고 뭐 이렇게 할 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완벽해. 기자회견이 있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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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Okay, we'll take questions now.
오, 그럴듯해, 그럴듯해. 데뷔는 잘 준비되고 있나요? 이 팀에 훌륭한 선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이지 우리 팀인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실력이 더 뛰어납니다. 올 시즌은 정말 흥미롭고, 어, 훌륭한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무튼 맨유전을 치르러 갑니다. 자, 최종적으로 스쿼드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일단은 캉테를 이렇게 세우고 아우라스의 실력을 한번 볼게요. 그리고, 어, 뭐 이 정도면 수비력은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됐네요. 음, 약간 이 선수가 알론소는 뽀백에서 별로 필요 없으니까 나오고, 왜냐면 제임스 넣는 이유는 아스필리쿠에타는 좌우를 쓸 수 있고, 어, 오른, 그러면 왼쪽은 됐는데 오른쪽이 문제니까, 어, 이렇게 하도록 하고, 어, 오늘의 승부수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 아우라스라는 좀 더 공격적인 인물을 넣어서, 어, 좀 타미의 공격력을 살려주고 산초랑, 그러다가, 어, 좀 한 육십 분이 넘어가면 조르지뉴를 딱 넣고 캉테를 이렇게 넣고 이렇게, 이렇게 라인을 맞춰서 이렇게 라인을 맞추고 수비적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만약에 한 골을, 한 골에서 두 골 넣었다면 이렇게 수비적으로 가는 거죠. 초반에는 조금 이렇게 공격적으로 가주다가, 음, 이게 제 오늘 전술의 모토입니다.
자, 승리를 위해서 뛰어봅시다. 전방 압박을, 어, 게겐프레싱을 꾸준히 가져가 주란 말이야. 꾸준히. 이제 길목이 없잖아. 어떻게 할 거야 네가? 어, 네가 어디로 갈 거야? 그렇죠. 이 볼 돌리기밖에 안 된다고요. 괜찮아, 괜찮아. 끊어주고 나이스 컷. 좋아, 좋아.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우리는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렇지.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렇지. 잘한다. 쭉. 좋아. 침착해. 좋아. 쭉. 그렇지. 들어와줘야지. 왜 아무도 안 오냐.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면 다 이겨. 무조건. 천천히. 그렇지. 다 보고. 그렇지. 때려. 아하. 태클. 그렇지. 그런 도전정신 좋아. 탁. 좋아. 캉테. 아, 귀여워. 아, 요즘 머리 길렀던데. 아, 좋았어. 들어가지고 슬쩍. 그래서, 그래서 됐어. 됐어. 하. 좋아. 끊어줘야 돼. 끊어줘야 돼. 그렇지. 좋아. 아이, 전설 별거 없네. 들어와, 들어와. 뛰어. 그렇지. 좋아. 아, 괜찮아. 포그바 조심하자. 포그바 조심하자. 어, 포그바 조심하면 돼. 정신 못 차리지? 어, 패스 좋다. 하하. 아스필리쿠에타 앞에서 장난질하나. 끊어주고. 아, 왜? 노반칙. 공만 건드렸는데. 에이, 공만 건드렸는데. 뭐, 볼까요? 공만 딱 건드린다고요. 공만? 공만. 어? 어? 오! Nice 키, 나이스 키. 아, 나이스 키. 좋아, 좋아. 케파 좋아. 정신 차렸어. 각성했어. 올 시즌 각성하는 거야. 자, 여기서 조심해야 돼. 우왕좌왕하다 먹힌다. 우왕좌왕하다 먹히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어, 왜 패스를 줘? 아이, 또 뭐, 아이, 또 뭐 그렇게까지. <laughs> 야, 이거 뭐야. 어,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어, 좋아. 잘 봤어. 역시 산초야. 산초 치고 들어가 보자. 그렇지. 그렇지. 오, 산초 빨라. 산초 빨라. 어허. 안 돼. 공간 열려, 열, 열리면 안 돼? 열리면 안 돼? 그렇지. 아, 수비 컨트롤 좋았어. 열어주면 안 돼. 그렇지. 이게 각만 좁히고 있으면 절대 못 때린다고. 오케이. <laughs> 맨유 별거 없네. 아, 좋아. 우리도 별거 없긴 한데 맨유도 별거 없네. 어, 우리 보강이 잘 됐거든. 우리는 아, 또 올드, 올드 트래포드라고 칼같이 분다. 또 칼같이 불어. 아, 아 귀여워. 자, 여러분들 분석을 해볼게요. 지금, 어, 풀리식은 좋지 않습니다. 어, 전혀 경기에 지장을 주지 못했고, 어, 캉테를 놓고, 캉테를 놓고 수비력을 올렸던 건 아주 결정적이었어요. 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결정적인 찬스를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어, 캉테를 놓으니까, 아, 리뷰를 하냐. 개막 언제. 지금 제가 만지고 싶은 카드는 치크거든요. 치크 카드를 써야 하나? 아, 어렵다. 마운트? 이 코바치치 혼자 너무 부담감을 느끼는 것 같아서 사실상 캉테가 이 수비형 미드필더를 해주면서 이 둘이 공격하고 있거든요. 산초 좋았고, 산초 저 정도면 좋았고, 탑이 좋았고, 아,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왼쪽 윌리안이 또 무시무시할 때는 또 무시무시하거든요. 쭉! 그렇지. 야, 이번엔 좀 속도를 올리자. 아, 속도를 올리자 그랬지 공을 주자는 얘기는 안 했는데. 어, 수비 복귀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없는데? 그렇지. 하, 소윤지 잘 샀어. 소윤지 잘 샀어. 어, 쭉! 쭉 밀어줘. 아, 이거 너무 짧잖아. 쭉 밀어주라니까. 어, 옐로 카드 있으니까 반쪽. 아, 나의 왜 반칙이야 이게? 하, 모를 양반이네 또. 거기서 차면 들어가. 잡아도 됐을 텐데 굳이 그걸. 요쯤 올 것 같은데. 아, 짧게 주시겠다? 어, 지켜졌다. 괜찮아. 긴장, 여기서 긴장만 안 하면 돼. 그렇지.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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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진정해, 진정. 어, 그렇지. 진정하면 아무것도 할 게 없어. 산초. 일로 가는 척, 슬쩍. 그렇지. 타미야, 받아! 그렇지. 아, 지금 우리 유효 슈팅 하나도 없죠? 잘하고 있는 게 아닌데, 이러면? 그렇지. 산초 들어가고. 그렇지. 산초 슈팅. 아, 산초 슈팅. 아! 아, 어떻게 막은 거야? 아, 빗나간 거구나. 발로 막은 줄 알았는데. 하, 진짜 결정, 양팀 통틀어 최고 결정적인 찬스였는데, 아, 너무 아깝네요. 그렇지. 어, 뭐야. 야, 야, 그렇게 뚫리면 안 돼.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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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와, 방금 누구야? 루디거지? 어, 이뻐. 잘했어. 코바치치가 진짜 잘해요. 아, 이 산초 쪽으로 이게 공이 몰릴 수밖에 없네. 타미야, 들어가! 헤더! 아, 아. 일, 일단 요쯤에 교체 카드 한번 가져가야죠. 누구냐? 바로 마운트죠. 마운트를 한번 딱 넣어주고, 아, 조르지뉴 카드를 쓰고 싶은데 치크를 한번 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다 교체한 거죠. 어. 중원 싸움은 세게 가져가자. 좋았어.
아우, 저거 진흙 묻은 거 봐, 저. 마음 짠해. 잘했어, 잘했어. 아, 래시포드 되게 위협적이네. 이거 아스필리쿠에타 아니었으면 이거 뚫렸다고, 이거. 오, 이거 봐. 아스필리쿠에타 아니었으면 뚫렸어요, 이거. 산초 뛰어. 좋아. 가자, 산초야. 가자. 아, 공격진 줘봐, 일단.
Run.
그렇지! 아, 좋아. 산초 무조건 사야 됩니다. 어? 무조건 사야 돼요. 탐이 살아나는 거 보십시오. 어? 산초 무조건 사야 돼요. 이래서 잘라주고. 아니, 흥분하지 마. 일단 흥분하지 마. 아, 조르지뉴 지금 넣어야 되는데. 아, 원래 제 전략은 이거였는데 한 골이. 어, 그렇지. 반칙 아니지? 어, 깜짝이야. 노, 노, 노. 하. 케파 좋아. 그렇지. 일단, 아. 일단 벗어나자. 일단. 오. 그렇지. 일단 벗어나. 일단 벗어나. 오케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아직 안 떴죠? 시간 끌어. 어, 슬쩍. 아, 이게 좀 추잡하긴 한데. 어, 시간 끌어, 시간. 아니, 시간 끌라고, 임마. 아니, 이거 막을 수 있어. 오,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우와, 뭐야? 와, 이거만 막자. 이거 막으면 이긴다. 이거 막으면 이기는 거야. 걷어! 걷어! 아, 정말 짜릿하게 이겼네요. 이게 바로 전술의 힘입니다. 이게 바로 전술의 힘이죠. 어, 전술이 없었다면, 어, 이런 결과는 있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호언장담하고 싶습니다. <laughs> 아, 이거 원래 헤드셋 같은 거 끼고 해야 되는 건데, 인터뷰. 이렇게, 이렇게. 어, 선수들이 일단 최선을 다해서 뛰어줬고, 어, 제가 선수들을 바라는 건 그뿐입니다. 뭐 선수들이 제 부임 이래 인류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 소연지가 첼시로 선수로 첫 경기에서 훌륭한 활약을 했는데 데뷔전 결과 이렇게 훌륭한 이유는 뭔가요? 불필요한 압박을 주고 싶지 않았어요. 뭐 선수가 이대로 잘해줄 거라고 믿었고 이대로만 유지하면 한동안 팬들의 뇌리에 남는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잘했어요 오늘.
그를 영입한 이유가 명백히 드러났죠.
Thanks very much for speaking.
아, 오늘 영상은 <laughs> 아, 이렇게 끝내는 거 되게 웃기긴 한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앞으로 좀 진행하면서 뭐 컴퓨터는 당장 다음 주에 바꿀 것 같기는 한데 그게 잘 안 된다 그래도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진행하면서, 어, 여러분들과 한번 재밌게 소통하고 뭐 게임 방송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유익하셨거나 암튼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선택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